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드디어 섭 종료 하루 전, 솔직히 하루도 안 남았죠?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15분입니다. 1시 15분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섭 종료 날이나 마찬가지죠. 자, 그럼 이제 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쟁을 여기서 많이 하니까 날아가보고, 자, 애들을 찾아서 떠나봅시다. 아, 애들이 안 보이네. 여기 없나? 딴 데로 가볼게요. 애들이 보이질 않네요. 그쵸? 아, 그래요. 여기에서 보통 쟁을 많이 했거든요. 밑에서 그래요. 여기에서 보통 쟁을 많이 했거든요. 최고 레벨들이 가서 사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쟁할 수 있는 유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맵을 한번 좀 둘러보고 그러고 나서 보스 잡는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나눠졌는데 맵을 보면 여기가 지금 제가 나타난 A지역, B지역, C지역, D지역, E지역 이런 식으로 나눠졌는데요. 자, 보스가 총 하나, 둘, 셋, 네 마리가 있습니다. 5마리가 4마리 있는데 보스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뭐 거의 혼자서 사냥을 못하던 구역이었어요. 일반 캐릭이 가면 한 대 맞고 죽던 자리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오면 최고 등급의 애들이기 때문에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하루 종일 그냥 세워놔도, 공격 안 하고 하루 종일 세워놔도 안 죽습니다.
오, 그러셨어요?
그 정도로 뭐 현질을 했으니까 이 정도면은 돼야죠. 그러면 이런 애들 이렇게 해서 잡아보면 그냥 다들 한 대에 죽어요. 이렇게 웬만해서 한두 대. 그 정도로 <laughs> 현질을 한 겁니다.
미친 새끼.
아, 애들이 이렇게 그냥 녹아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녹아버리기 때문에 보스몹이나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보스몹. 자, 현재 이쪽으로 달려가고 있죠. 요 A11이라는 곳이 첫 번째 보스예요. A 지역의 보스. 자, 잡으러 갈게요. 요 자리거든요. 아, 누가 잡고 있네. 야, 끝나는 와중에도 사냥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네. 와, 대단하네. 이분도 하, 대단한 분이네요. 그럼 A 지역 보스는 패스합시다. 그래요. D 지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D 지역 여기 11방으로 가볼게요. 뭐야? 여기도 사냥을 하고 있어? 미쳤네.
이 사람들 뭐지?
그러면 안 돼.
아쉬워서 저러는 건가?
미친 새끼.
아쉬울 수도 있죠 뭐. 잠시 좀 갑시다. 아, 그런데. 자, 여기가 이제 C지역 보스방 앞이거든요. 여기도 있어. 미쳤네 얘네들. 뭐야? 야, 섭종료 하루 전날인데 너네 뭐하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아직도 사냥하는 사람 있네. 참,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야, B지역으로 가봅시다. B지역도 있나? 무슨 이벤트 하는 것도 아닌데 얘들 왜 그러지? 그래요. 얼마나 아쉬우면 저럴까요? 자, B지역 보스방 앞입니다. 야, 여기는 없네. 여기 지금 세뇌된 영웅의 나투 여기 보이죠? 이게 B지역방 보스예요. 다 미스미스 뜨잖아요. 들어와봤자 50몇? 요 정도밖에 안 뜨는데, 자, 이거를 벗고 잡아볼게요. 자, 어떻게 보면 마지막인데, 자, 잡아봅시다. 아이고, 참 예전 생각 많이 나네요. 여기서 뭐 서로 방 잡고 싸우고 하려고 많이들 싸우고 했는데 지금 지나니까 뭐 별로 부질없는 짓이었네요.
미친 새끼.
아직도 별탈 없이 이렇게 쟁하고 했었으면 저블란이 조금 안타깝고 아쉽고 하네요.
미친 새끼.
자, 이런 식으로 진짜 쉽게 뭐 나왔냐? 도우미 3일. 이 도우미라는 건요, 말 그대로 사냥할 때 이걸 키고선 더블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스킬 설정, 버프 설정, 기타 설정 해가지고 시작을 딱 눌러놓으면 자동 사냥이 됩니다. 여기서는 돈을 주고 자동 사냥을 구입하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 던전 안에서만 이 도움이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냥터가 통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사람들 누가 이렇게 힘들게 사냥하려고 해요. 장비가 되는 사람들이 이 몹을 죽이고 나면 이제 도우미가 떨어져요. 그럼 그 도우미를 팔았어요. 상점 펴고선. 여기 들어오지 못하는 유저들 같은 경우는 그 도우미를 크론으로 돈을 주고 샀었단 말이에요. 그래야 어느 사냥터건 자동으로 사냥 플레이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최고의 던전 자리고요. 제가 돌아가면서 한번 던전, 제가 기억나는 던전 보스 하나씩 한번 잡아볼게요. 아, 옛날에 초반에 이거 키우던 생각난다. 어? 얘가 맵이 꼬불꼬불 꼬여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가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들은 헷갈려 할 수 있는데 그냥 하도 다녔기 때문에 보스방까지 그냥 눈 감고 가요, 보통은. 여기가 지나고 나면 계속 이제 직진만 하면 돼요.
여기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이죠? 이 자리가 바로 보스방입니다. 흑룡의 성전이라는 이런 맵의 보스몹 자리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가운데 붉은 수염 브롬이라고 해서 있죠. 린드브롬, 린드부름이네요. 용. 야, 처음에 이거 잡을 때 6명 단체 팟 와가지고 잡는다고 죽기도 하고 진짜 초창기 때. 근데 지금은 이제 혼자 잡네요. 거의 녹겠죠, 이런 애들. 자, 한 두세 방이면 죽을 것 같아. 이 보스 맞나요? 벌써 죽었어요. <laughs> 쿵, 죽어라. 자, 이런 식으로 죽었네요.
웬열? 아, 진짜 개빡치네.
야, 참. 그래, 이렇게 해서 흑룡의 성전 보스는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다른 보스 잡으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나르칸트 메인포트라는 곳인데요. 이쪽을 쭉 가다 보면은 또 보스가 하나가 있습니다. 카사라는 보스입니다. 약간 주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작. 자, 와. 자, 이 보스는 몇 방에 죽일 수 있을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죽어라. 이건 좀 버티네 그래도. 자, 이래서 이게 목걸이를 떨궈요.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자, 다른 보스도 잡으러 갈게요. 자, 여기는 설원마루 안에 있는 게일의 신전이라는 곳입니다. 자, 게일의 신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게일의 신전 들어와서 이 맵을 펼치면요, 보라 구간, 파란 구간, 빨간 구간이 있어요. 빨간 구간 중에 여기 축구장 표시처럼 된 거 있죠. 녹색깔. 요 부분이 보스가 있는 방이에요. 자, 이 보스는 그래도 그 당시에 좀 강하다 했던 몹인데 한번 가볼게요. 여기만 좀 특이하지 않아요? 그죠? 숲처럼. 이 신전 안에 숲이 딱 차려진 것처럼. 야, 여기가 보스방입니다. 자, 여기 보스는 어떻게 생겼을지. 바람의 여신 실바 봅시다. 와, 이렇게 생겼네요. 바람의 여신 실바. 이때도 한 파티가 와가지고 6명이 한 파티거든요. 한 파티가 와서 이거를 잡곤 했었는데, 자, 진행해 봅시다. 일로와, 잡자.
자, 이래서 클리어 했네요. 뭘 주나? 이것도 또 반지하고 이런 거 주는데 솔직히 보상이 좀 허접해요. 휘장 이런 거 주는데, 아, 이런 거 다 버립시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쓸데도 없는 거. 얘네들은 몇 방이야? 거의 한두 방이네요, 얘네들도. 자, 이번 보스는요, 그라트 요새라는 던전 속에 있는 보스입니다. 이걸 들어가서 이제 보스 몹을 찾으러 갑니다. 거의 보스 방은 끝부분에 있어요, 끝부분. 아, 여기 있네요. 아쿠아리어스. 자, 약간 허접하게 생기긴 했어요. 약간 옛날에 그 디오라는 영화에서 나온 이무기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이게 선몹들인데 왜 공격을 안 하는지 모르겠네. 때려봐. 때리네. 자, 그러면 먼저 때렸으니까 저도 쳐봅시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오, 그래도 좀 버티네요.
미친 새끼.
덤벼라. 아, 옛날에 참 옛날 기억 많이 납니다.
오, 그러셨어요?
자, 이래서 이번 보스도 클리어 했어요. 자, 이번 보스는 로렐리아 궁전 속에 있는 보스입니다. 이 안에는요, 보스가 3마리 정도 존재를 하는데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한 마리씩. 이제 요 다리를 건너면 바로 몹이 나와요, 보스가. 자, 발덱이라고 해서 발덱 블로우라고 여기 글씨가 보이시나요? 얘가 중간에 있는 보스입니다. 바로 이제 발견하네요, 저를. 공격해 봅시다. 자, 이래서 보스 <laughs> 클리어 했어요. 너무 빨리 죽네. 보스 같지가 않죠? 근데 이거 예전에 이런 보스 잡으려면 진짜 몇 명씩 와서 잡았습니다. 몇 명씩 와서. 자, 여기 던전을 살펴보면요, 네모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 있잖아요. 말 그대로 감옥이 8칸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이 각 방마다 사냥터가 할 수 있는 던전이 존재합니다. 가볼게요. 자, 여기가 이제 보스가 있는 방입니다. 저기 보면 어둠의 수호자라고 보이시나요? 이 안에 있는 보스 몹입니다. 어둠의 수호자. 오,
이런 개새.
보스 몹이기 때문에 엄청 아팠어요. 근데 뭐 지금은 뭐 데미지 하나 안 들어오네요. 간지럽다고 하루 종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세워놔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죽어라 이것들아, 죽어라. 자, 이래서 이번 보스도 클리어했네요. 궁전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이 입구로 들어가면요, 이 궁전 안에 있는 왕자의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왕입니다. 베제뮤트라고 있죠. 자, 제가 입은 갑옷하고 똑같지 않나요? 날개도 있고, 그죠? 얘네가 입은 갑옷이 제 갑옷이에요. 머리에 뿔도 달리고. 자, 제가 입은 갑옷, 야, 같은 편이잖아. 봐봐요. 제가 입은 옷도 똑같이 생겼죠. 머리 뿔도 그러고. 근데 이것들이 때리네요, 저를. 공격해봅시다. 야, 그때는 이거 못 잡았었는데 금방 죽네요. 자, 이래서 베제뮤트 왕도, 베제뮤트 왕이라기 표현보다 보스도 잡았는데, 어떻게 보면 진정한 왕은 현질이죠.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많이 한 유저 한 명이 이런 보스 1000마리보다 강해요. 자, 이렇게 기억이 나는 소소한 보스들을 이렇게 잡아보긴 했어요. 잡아보긴 했는데 몇 시간 후면 이제 섭 종료가 됩니다. 섭 종료가 돼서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에 있고요. 글쎄요, 이제 앞으로 게임하면서 과금을 한다 안 한다는 솔직히 말을 못 하겠어요. 과금을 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고 본인이 어느 정도 즐거웠다면 그걸로 또 만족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한 과금은 좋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게임 리뷰하면서도 조금 조심해야 할 부분이기도 한데요. 글쎄요, 제가 또 좋아하는 게임이 나타난다면 언제든지 저는 할 마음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소소하게 즐길 수 있을 정도로만 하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동안 제가 1부부터 5부까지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2, 3년에 대한 시간 동안 제가 했던 로한 오리진이라는 게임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수업 종료가 되더라도요, 저는 그냥 추억으로 생각을 하고 또 다른 게임 열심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즐겁고 다양한 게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염.